폭등할 수 있는, 예, 아주 예쁜 코인을 하나 제가 또 발견을 해놨어요. 좋은 알트코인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 그게 바로 반갑습니다. 아형입니다. 자, 오늘 도지코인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의 지금 관세 정책이 엄청나게 세게 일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곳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사람이, 트럼프의 사람이 일론 머스크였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지금 얘기가 돌고 있는 것은 일론 머스크가 최대의 피해자다 라는 얘기가 돌면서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있어요. 테슬라 친구 지금 거의 아, 주식 자체는 지금 폭락하고 있죠. 예, 테슬라 지금 폭락하고 있다. 그러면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도지코인이 영향을 분명히 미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도지코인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 들어와서 앞으로 이게 좀 갈 일이 많은데 일 달러까지는 기본적으로 좀 세팅이 돼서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라는 궁금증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형이 도지코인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흐름이 진행이 될 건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고, 또 영상 후반에는 폭등할 수 있는, 예, 아주 예쁜 코인을 하나 제가 또 발견을 해놨어요. 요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또 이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좀 내셔야 되니까 그런 나름 히든 코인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도 한번 소개를 할 테니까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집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부탁드릴게요. 자, 아형 한번 들어가 봅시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이렇게 좀 봅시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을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 흐르면은 단기간에 이렇게 이런 모양새를 지금 만들고 있죠. 그러면 전형적으로 위에 고점을 내려가고 있고 이렇게 둘, 셋 뚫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전형적으로 지금 계속 받쳐주고 있단 말이죠. 요 모양새를 싹 보면 무슨 모양입니까? 삼각형이네. 그쵸? 삼각형이면 예, 이걸 트라이앵글이라고 합니다. 트라이앵글. 그런데 하락하고 있죠. 내려가는 걸 뭐라 그러죠? 예, descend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descending triangle이라는 패턴이라는 거예요. Descending triangle의 패턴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누구다? 예, 도지코인이다. 그럼 이 친구의 특징은 뭐냐? 처음에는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변동성을 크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실제 여기까지 내려와 있죠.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어떠죠? 이 폭이 점점점 좁아져. 뭔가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죠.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면 마지막에 나올 곳은 어디밖에 없습니까? 이 자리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끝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는 겁니다. 여기가 얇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벌써 이미 여러 번 뚫기 위한 작업들이 진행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곧 뚫고 올라갈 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예, 저는 이제 선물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자, 도지 같은 경우도 유에스디티가 있죠? 유에스디티로 롱을 잡아주시면 나쁘지 않다. 지금 가격 영 점 이오 달러 나쁘지 않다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면서, 지금 영 점 이오 달러가 짧은 기간에 계속해서 지금 가장 낮은 저점 자리로 여러 번 나왔어요. 자, 그 시기가 가장 빠르고 시간이 빨라야 돼요. 예, 막 뭐 이 년 전, 삼 년 전에 이게 이 자리는 신뢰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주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판단했을 땐 이 자리가 지지선이 되겠죠. 그렇죠? 내려가려고 하는데 올려주고, 내려가고 싶어도 올려주고, 못 내려가, 못 내려가, 못 내려가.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지지선이라고 합니다. 지금 영 점 이오 달러죠. 이렇게 옆으로 보면 영 점 이오 달러가 도지코인의 지지선. 그렇다면 뭐죠? 아, 이 아래, 이 이하는 안 내려가니까 여기가, 예, 일단 단기간에 형성된 저점이구나. 딱 판단할 수 있죠? 예, 저점이다. 그리고 이 저점을 탈피하기 위해서 제가 이야기 드리고 있지만, 예, 강력한 매수세가 좀 나와줘야겠죠? 지금 아직 매수세가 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빨강색으로 강력한 매수세가 나오면 이거 그냥 뚫고 날아갈 거라는 거죠. 날아갈 거라는 거죠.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어, 유에스디 페러를 보겠습니다. 선물량을 볼게요. 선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라갈 열심히 올라갔어. 구십팔 케이까지 올라갔어요. 여기서 뚫고 날아갈 거라고 봤는데 다시 주저앉았어요. 왜 주저앉았죠? 예, 제롬 파월이 그냥 그냥 매파적인 얘기했고 별로 재미없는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철강 쪽에 관세 부과한다고 이십오 퍼센트 때려버렸죠. 이, 이 지금 관세 부분이 있어서 계속해서 시장에서 굉장히 큰 노이즈를 만들고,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결국 도지코인이 올라가려면 비트코인도 올라가줘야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절고 있다. 절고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도지코인과 거의 비슷하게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자, 고점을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죠. 이런 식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함께 바라보시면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을 매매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다. 그러면 현재 바라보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예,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시장에 대한 큰 호재거리가 사실 없어요, 지금. 그나마 좀 이렇게 견딜 수 있는 것은 내일이죠. 예, 이월 십삼일 날 목요일 날 증언 있고요. 또 원유 재고 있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권, 이런 게 왜 중요하죠? 청구를 많이 했어. 많이 했다는 건 실업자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실업자가 많다는 건 지금 힘들다는 거잖아요. 그럼 금리 인하에 관련돼서 할 수도 있겠다. 금리 인하하면 좋은 거잖아요. 그쵸? 예, 표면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좋지도 않아요, 지금은. 생산자 물가지수 마찬가지죠. 물가지수가 올라갔어. 그럼 인플레이션이다. 아, 잡아야겠네. 금리 올려줘야 된다. 반대로 생산자 물가가 떨어졌어. 어, 괜찮네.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요런 거 말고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체크할 게 별로 없더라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딱 한 가지밖에 지금 안 보고 있어요. 트럼프의 입, 관세, 이딴 거밖에 없어요, 지금.
그러면 이러한 시장 속에서는 결국 아, 이게 메이저는 솔직히 좀 어렵네 라는 느낌이 딱 들죠. 그럼 이런 시장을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옆으로 가면 어떤 시장으로 변화합니까? 알트 시장으로 간다는 거야. 알트 시장으로. 왜? 돈은 있고 시장에 돈은 있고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애매하고 너무 혼탁스러운 거야. 예, 어지러워요. 그, 그 돈이 어디로 갑니까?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요. 알트 시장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알트코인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 그게 바로 레이어입니다. 레이어. 정확하게는 솔 레이어예요. 레이어. 어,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L A Y E R. 그럼 이제 막 검색하죠. 어디서? 이제 업비트에서 이제 막 검색합니다. 근데 문제는 <laughs> 업비트에서 검색이 안 되죠. 안 돼요. 왜? 오늘 상장이에요. 오늘 상장. 오늘 상장합니다. 지금 이거는 해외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건데, 자, 한 시간 봉입니다. 한 시간 봉. 이 친구가 등장과 동시에 바로 폭등이 나옵니다. 자, 이 바닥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이백 퍼센트가 두 시간 만에 폭등해요. 상장과 동시에 이백 퍼센트가 폭등합니다. 아마 업비트에서 폭, 어, 상장되면 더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요? 왜죠? 예, 스팀 달러가 지금 오늘 상폐되거든요. 스팀 달러 때문에 지금 쪽박차 하신 분들 많아요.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것을 메꾸기 위해서 또 혈안이 불나방들이 또 뭘 찾겠습니까? 요런 종목들을 찾는다. 자, 요런 종목들 여러분들도 살짝, 정말 살짝 편승해서 수익 살짝 내서 바로 빤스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리고 조금 지난 다음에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은 단기간에 확 들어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급락이 나오면 다시 원래 상장했던 가격 보이시죠? 매매 전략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장됐던 가격보다 쉽게 얘기하면 공모가보다 내려가져 있다면 그때 돌릴 때, 돌릴 때 요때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또 수익을 챙겨나가는 그런 전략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무슨 뭐라고요? 레이어라고요. 레이어. 자, 요 종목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제가 내일 또 영상에서 여러분께 팩트 체크까지 한번 나눠 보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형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